네, 안녕하세요. 네이버 클라우드에서 네이버 웍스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이유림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클라우다이크 드라이브에 앞서서 어, 저희 이제 네이버 웍스 서비스 클라우다이크 드라이브와 함께 어, 협업 툴로서 같이 이용하실 수 있는 네이버 웍스 서비스에 대한 소개 세션을 준비했습니다. 어, 세션 아젠다로 네이버 웍스로 시작하는 공공 업무 혁신이라는 어, 주제를 어, 가지고 왔는데요. 사실 공공 업무 혁신이라고 하면 조금 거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하지만 사실 이제 굉장히 많은 공공기관에서 네이버 웍스를 도입하셔서 어, 실제로 진짜 업무 변화에 어, 정말 다양한 변화를 이제 이끌어 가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어떤 네이버 웍스의 그런 변화 사례가 있는지 어, 그런 업무 사례 중심으로 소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이제 사례에 앞서서 네이버 웍스 서비스에 대해서 좀 모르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간단한 소개를 먼저 진행하려고 하는데요. 어, 네이버 웍스 서비스, 어, 모두 다 아시겠지만 네이버의 이제 메일이나 캘린더, 메시지와 같은 그런 서비스들을 업무용 특화해서 제공하는, 하나로 제공하는 그런 업무 협업 툴입니다. 어, 피씨 웹과 피씨 앱, 그리고 모바일 앱으로 제공을 해서 언제 어디서든 업무에 그냥 끊김없이 어, 업무를 진행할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익숙한 화면이실 거예요. 네이버 메일, 뭐 캘린더 이런 기존에 익숙하게 사용하시는 그런 서비스들을 업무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누구, 누가 처음 입사하시더라도 다른 이제 업무 툴을 익히기 위한 그런 onboarding 과정 없이 아주 쉽게 업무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저희 네이버 웍스를 쓰고 계신 도입 고객사신데요. 어, 사실 네이버 웍스가 거의 이제 서비스를 제공한 지 십 년이 넘어가다 보니까 민간 쪽 기업에서는 거의 이제 현재 삼백육십만, 삼백팔십만 고객사가, 어, 사용자가 네이버 웍스를 잘 활용하고 계시고요. 어, 네이버 웍스 공공용으로 출시한 상품이 이제 이 년 전에 이제 씨에스에이피 인증을 받으면서 출시를 하게 됐는데, 어, 이 이 년 동안 굉장히 이제 많은 지자체와 이제 중앙부처에서도 이제 네이버 웍스를 도입해서 그런 업무 변화의 혁신을 경험하고 계십니다. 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네이버 웍스는 뭐 메일, 메신저, 캘린더와 서, 같은 서비스를 제공하는데요. 그와 더불어서, 어, 클라우다이크의 드라이브를 하나의 서비스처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공공협업 툴로서의 패키지를 출시했는데 이 패키지를 대표적으로 잘 활용하고 계신 고객사가 이 나이파, 정보통신산업진흥원에서 이 전사적으로 네이버 웍스 협업 툴을 이용해서 업무 변화를, 어, 이, 경험하고 계시는데요. 어, 현재 나이파 같은 경우는 도입 규모가 육백 명 정도에 육박하고 여기서는 기존에는 이제 두레이라고 하는 이제 공공용 협업 서비스가 있, 있습니다. 이 두레이라는 서비스를 한 이 년 정도 이용을 하시다가 어, 네이버 웍스 서비스에 비해서 사실 이제 유아이나 이런 게 좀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사용 활용도가 굉장히 떨어진다. 그리고 이제 내부적으로, 어, 드라이브도 거의 쓰지 않는다. 약간 이런, 어, 내부적인 이제 좀 의견이 많았어서 네이버 웍스를 전사적으로 도입해서 현재는 굉장히 잘, 어, 만족도 높게 이용하고 계십니다.
어, 네이버 웍스는 어, 씨에스에이피뿐만 아니라 네, 공공기관에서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기 위한 그 모든 인증을 받아놓은 상황이고요. 이 갖춰진 보안 환경에서 안정적으로 네이버 웍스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네이버 웍스를 도입했을 때의 도입 효과, 어, 간단하게 여섯 가지를 정리해 왔는데요. 조금 더 자세히 각 장표별로 뒤에서 좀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어, 네이버 웍스를 이용해서 공공기관에서의 가장 큰 업무 변화가 뭘까라고 했을 때 가장 큰 부분은 역시 이제 모바일 업무 환경이 마련된다라는 점인 것 같아요. 어, 최근에는 사실 이제 모바일로 업무를 하는 환경이 좀 익숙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사실 공공기관 같은 경우는 여전히 이제 소통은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하고 어, 공공 업무는 사실 그런 사무실에서 진행하는 것 외에 밖에서는 거의 행정 처리를 못한다라고 봐야 되는데요. 어, 네이버 웍스를 통해서 이 모바일에서도 언제든 이 업무 환경에 진입할 수 있고 업무 자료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제공이 됩니다. 어, 특히 이제 모바일에 대한 그런 유아이나 유엑스는 어, 여러분들 이미 이용하고 계실 거예요. 메일, 메신저 이런 서비스들도 모바일로 굉장히 익숙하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업무적으로도 그런 이질감 없이 앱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모바일에 대한 그런 업무에서의 활용이 어려운 점으로 공공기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런 보안에 민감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모바일로 업무를 한다라는 거를 상상하기 좀 어- 어려웠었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네이버 웍스 같은 경우는 이 관리자 기능으로 어, 이런 다양한 보안 기능을 제공합니다. 대표적으로 이렇게 화면을 캡처를 방지하는 화면 캡처 제한 기능이 있고요. 어, 캡처를 하더라도 이 워터마크가 찍혀서 어, 누가 이 화면을 캡처했는지, 나중에 이제 자료가 유출이 된다고 하면 누구를 통해서 자료가 유출됐는지까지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모바일에서의 그런 파일 up 다운로드 제한이 서비스별로 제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뭐 게시판과 메시지에서 주고받은 첨부 파일들은 모바일에서 다운로드 못 받게 설정을 한다든지, 어, 메일에서의 제공받은 그런 첨부 파일은 피씨에서만 열 수 있게 어, 제어를 한다든지 이런 세부 설정이 모두 가능합니다. 어, 다음으로 이제 클라우드 환경에 대한 부분입니다. 어, 앞서 그 이제 클라우다이크 세션에서도 어, 말씀드린 것처럼 어, 사실 이제 클라우드로의 그런 전환 자체는 되게 필수적이다라고 모두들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 이런 구축형 시스템 자체는 어, 이게 굉장히 migration이라든지 이 클라우드 형태로 전환하기 위한 과정들이 굉장히 많이 어, 필요할 텐데 어, 네이버웍스는 그런 migration이라든지 그 새로운 서비스에 좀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어, 모든 지원을 아낌없이 어, 제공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축형 시스템이라고 하면 어, 최근에 이제 국가 데이터 센터에서 화재가 나서 이제 공무원 대부분이 업무 시스템이 마비가 된 사건이 있었는데요. 어, 그런 시스템의 장애 상황에서도 이제 네이버 웍스를 도입한 부산시청과 제주도청만은 이 네이버 웍스를 이용해서 그런 끊김없이 그런 어, 화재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네이버 웍스 서비스로 업무를 진행하실 수 있었습니다.
또, 어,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의 좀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이게 어, 멈춰 있지 않잖아요. 계속해서 이제 꾸준한 서비스 업데이트를 통해서 그런 최신 트렌디한 그런 업무 기능들을 반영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어, 저희 네이버 웍스는 연, 연간 정기 업데이트가 세, 세 번 예정되어 있고요. 어, 수시로 업데이트를 통해서 어, 이런 그런 서비스 장애라든지 이런 부분도 바로바로 대응을 하고요. 어, 새로운 그런 에이아이 기술이라든지 그런 업무 트렌드에 이제 맞는 그런 업무 기능들이 나온다면 그 기능들도 최대한 빠르게 반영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업데이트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네이버 웍스는 이 대규모로 어떤 소통을 진행해야 될 때도 굉장히 잘 쓰일 수 있습니다. 어, 공공기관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전사적으로 어떤 공지를 하거나 발표하는 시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화상회의라든지 이제 전체 오프라인 미팅이나 이런 거 진행하는 경우도 많을 텐데, 그럴 때 네이버 웍스에서는 이 화상회의 기능을 이용해서 최대 사백 명까지 일괄적으로 이제 미팅을 진행하거나 발표 세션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캘린더를 통해서 이제 공유 캘린더, 어, 네이버의 캘린더 서비스 유사한 유아이, 유엑스를 제공하는데, 어, 개인 일정 관리도 가능하지만 뭐 전사적인 행사 공유라든지 부서, 부서별로 일정을 관리한다든지 아니면 국과장님 뭐 이사 좀, 어, 윗분들의 그런 일정들을 이제 확인해서 일정 잡아야 되는 그런 경우에도 이 캘린더를 이용해서 전사적인 그 일정 공유가 가능하는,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 보통 일반적으로 공지를 진행하실 때는 게시판을 많이 이용을 하실 거예요. 어, 규모가 작다라고 하면 사실 게시판도 없이 그냥 카카오톡 단톡방 만들어서 공지하는 경우도 허다하고, 어, 좀 규모가 있다, 그냥 게시판 서비스가 있다라고 해도, 어, 사실 그 게시판 기능에서 좀 단조로운 게시글 올리는 그런 기능 외에 다른 어떤 기능을 기대하기 어려울 텐데요. 어, 네이버 웍스는 이 게시판에서도 전사 공지에 굉장히 유용한 기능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자면 이, 어, 재알림 기능이 있어요. 안 읽은 멤버에게 재알림을 보낼 수 있는 기능입니다. 어, 굉장히 중요한 게시글을 올리고 나서는 이 게시판 게시글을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좀 궁금할 수 있잖아요. 어, 저희는 이제 게시글 작성자에게는, 어, 누가 이 게시글을 읽었는지 읽지 않았는지를 확인할 수 있고, 읽지 않은 구성원에게는 이 게시글을 꼭 읽으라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재알림, 서비스 알림을 보내서 이 굉장히 중요한 공지사항이라면 꼭 읽을 수 있도록 그렇게, 어, 재알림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네, 업무 프로세스에서도 굉장히 좀 많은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특히 이제 그런 파일이라든지 그런 의견 보고 내용들을 수합해야, 취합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어, 기존에는 뭐 내부적으로 쪽지나 메일을 쓰는 경우에는 쪽지나 메일로 그 자료 첨부를 요청을 하고 그 첨부 파일을 또 다운받고 이걸 취합하기 위해서 다운받은 파일을 또 관리 드라이브로 개별로 이동시켜야 되는 그런 프로세스가 필요했을 텐데, 이제는 네이버 웍스에서 이 할일 서비스를 활용해서 이렇게 문서 취합 활동을 좀 일괄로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사실 구성원들에게 그런 파일들을 취합할 때 어, 취합하는 과정도 굉장히 번거롭지만 누가 이 파일을 취합, 그 보내지 않았는지 어, 보냈는지 이런 걸 확인하기 위해서 수기로 관리를 하실 텐데, 그리고 이제 뭐 파일 안 보내면은 안 보낸 사람에게 언제까지 또 자료 송부해 주세요라고 또 일, 일일이 어, 요청을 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할 텐데, 이 할일을 이용해서 이 자료를 취합받아야 되는 이 구성원에게 할일로 자료 요청을 하면 그 누가 자료를 어, 줬는지 안 줬는지를 바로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첨부 파일로 공유받은 이 파일들은 이 관리 드라이브로 일괄적으로 다운받아서 저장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 이제 아이피티 전화 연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기관에서 어, 사용하는 그 전화기가 있다라고 하시면은 그 전화 연결을 해서 그 주소록에서 확인, 확인되는 그 구성원의 연락처로 바로 이제 전화를 걸 수 있는 기능까지 연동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어, 네이버 웍스를 도입했을 때 어, 네이버 웍스의 그런 소통 기능 하나를 이제 가지고 오는 게 아니라 사실 기존에 사용하고 계셨던 굉장히 다양한 업무 시스템들이 있을 거잖아요. 어, 공무원으로 예를 들자면 뭐 온나라 시스템, 뭐 인사랑, 뭐 올레, 원격 제어 시스템 이런 각각의 분산되어 있는 그런 시스템들이 있을 텐데, 요 이런 어, 다양한 시스템들을 네이버웍스 하나로 통합해서 관리할 수 있다라는 그런, 그런 환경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네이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는 이제 회사에서 네이버 웍스를 단순히 그런 메시지 캘린더를 이, 그 사용하는 그런 서비스로 이용하지 않습니다. 어, 네이버 웍스로 뭐 커피를 주문한다든지, 또 커피 주문한 로봇에게 로봇이 이제 커피를 배달하게 한다든지, 그리고 서비스 장애가 오면 그 서비스 장애 알림을 네이버 웍스 봇으로 받고 그 시스템 결제 승인이 어, 떨어지거나 어, 결제가 아니더라도 그냥 이제 다양한 시스템이 있을 텐데 그 시스템에 대한 그 서비스 알림까지 네이버 웍스로 일괄적으로 받고, 또 간단한 업무 처리일 경우에는 웍스 메신저 안에서 이제 봇 활용해서 간단한 업무 처리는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 네이버 웍스와 다른 그런 협업 서비스와 좀 가장 좀 다른 점이 뭐라고 어, 꼽는다면 이 뛰어난 고객 대응력인 것 같아요. 일단 뭐 국내 서비스니까 당연히 이제 고객과 밀착해서 그런 서비스 상품에 반영을 하, 한다든지 그런 지원을 할 수 있는 거는 당연하지만 어, 저희 서비스는 그런 이제 저희가 이제 국내에 있어서 지원하는 게 아니더라도 고객사가 일, 그냥 그 관리자에서 제공하는 그 커스텀 기능들을 굉장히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어, 고객사의 그런 요구 사항들이 보통 이렇게 들어오면 어, 대부분 저희가 직접 대응할 필요 없이 그 관리자에서 그냥 설정 하나로 고객사가 원하는 그 요구 사항을 충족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거는 이제 네이버 웍스가 제공하는 굉장히 다양한 커스텀 기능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주도청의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화면 어, 상단에 이 제주도청 로고를 박는다든지 이제 로그인 화면에서 그 고객사의 로고가 노출되는 그런 이제 업무 시스템을 그 기관 전용으로 어, 커스텀해서 커스텀 된 것처럼 보여지는 그런 기능들이 제공되고요. 그리고 업무 중간에 계속 뭐 자리를 비운다든지 하는 경우가 있을 때 보통 이런 이제 어, 일정 시간 동안 이 활동을 하지 않았을 때 어, 자리 비움으로 자동으로 넘어가는 그런 시스템에 대한 요구 사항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그런 것도 저희 이제 어, 이 상태 변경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고객사가 원하는 그런 형태로 개발 진행 가능한 파트너와 함께 그런 요, 고객이 요구하는 그런 기능들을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동보 메시지라고 이게 이제 쪽지 기능인데 사-, 사실 저희 네이버 웍스는 쪽지 기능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일방향 소통을 지향하지 않기 때문에 이 쪽지 기능이 없는데 사실 이제 공무원이나 공공기관 같은 경우는 이 쪽지 서비스를 굉장히 좀 필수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동보 메시지라고 하는 쪽지 기능을 이 메시지 봇으로, 봇 형태로 개발을 해서 제공을 하게 해드렸는데요. 이 동보 전송을 위한, 쪽지 전송을 위한 웹페이지를 만들고 그 웹페이지에서 글 작성하면 그 내용이 메시지 봇으로 일괄적으로 전송되는 이, 어, 일방향으로 전송이 되는 형태로 이 서비스를, 어, 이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지원을 해드렸습니다. 어, 이렇게 공공기관에서 네이버웍스를 이용해서 어떤, 어, 도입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요. 어, 사실 오늘 세미나에 참석해 주신 분들이 대부분 이제 공공기관, 어, 에 종사하신 분들이라고 알고 있는데, 어, 저희 서비스가 이제 민간 쪽에서는 에이아이 쪽 기능들을 굉장히 많이 포함해서 그런 에이아이 툴들을, 어, 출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웍스 클로바 노트라고 하는 이제 비투씨 서비스로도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 에이아이 회의록 작성 서비스도 이제 업무 비즈니스용으로 출시를 했고요.
어, 생성형 에이아이, 그리고 이제 통합 검색 시스템과 더불어서 나만의 그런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만들 수 있는 에이아이 스튜디오 상품까지 이렇게 이제 에이아이 상품들이 출시를 하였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웍스 클로바 노트와 에이아이 스튜디오가 각각 이제 어떤 서비스가 있는지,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제 공공 버전으로는 아직 출시가 되지 않았지만, 아, 향후에 이제 민간 쪽에서 좀 활용도를 높여서 그런 이제 기능에 대한 개선책 이런 것들도 많이 반영을 해서 공공 쪽에는 좀, 어, 향후에 제공될 예정입니다. 어, 클로바 노트인데요. 어, 많이 이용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자동으로 이제 회의 내용들을 에스티티 형태, 텍스트 형태로 바꿔주고 그 회의 내용을 회의록 형태로 요약해주는 기능입니다. 어, 비투씨 서비스로 보시면 그냥 단순히 이제 회의록을 작성해주는 서비스인데 이 서비스를 웍스 클로바 노트라고 하는 비즈니스용으로 쓰실 경우에는 이 참석자들 대상으로 자동으로 이제 공유를 하고 화상회의에서도 이 클로바 노트를 연동해서 화상회의 안에 있는 그런 내용들까지 다 이제 회의록을 바꿔서 자동으로 작성해주는 그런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특히나 이제 이런 회의 같은 내용들이 좀 보안에 민감할 수 있는 굉장히 좀, 어, 외부 공유가 되지 않고 좀 그런, 어, 민감하게 이제 받아야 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을 텐데 그런 경우에도 이 보안, 어, 공유를 설정해서 외부에 공유되지 않도록 사내에서만 사용할 수 있고 특정 구성원들만 접근할 수 있도록 보안을 갖춰서 이 회의록 내용들을 공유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에이아이 스튜디오라고 하는 서비스입니다. 어, 사실 이 에이아이, 에이아이 스튜디오라는 상품이 민간에서는 오늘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웍스 사이트에서 이 에이아이 스튜디오 서비스를 한 달간 무료로 이용해 보실 수 있는데요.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생성형 에이아이, 챗지피티와 같은 이제 생성형 검색 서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웹 검색, 어, 웹에서만 이용하실 수 있는 생성형 에이아이가 아닌 네이버 웍스 안에 있는 모든 콘텐츠를 기반으로 한, 어, 생성형 에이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사실 메일이나 메신저, 게시판에 있는 그런 글들까지 모두, 모두 학습해서 그 기반으로 거기에 대한 맞춤형 나만의 답변을 제공해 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보통은 어떤 키워드에 대해서 업무 시스템에서 검색을 하실 때는 메일에서 검색을 하고 메시지에서 검색을 하고 어, 게시판에 있었나? 게시판에서 검색을 하고 이런 이제 각각의 서비스별로 검색하는 과정이 필요했을 텐데 어, 에이아이 스튜디오에서는 통합 검색을 지원하기 때문에 하나의 키워드를 가지고 검색을 하면 네. <laughs> 이렇게 이제 아, 하나의 검색 서비스로 이용하실 수 있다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이런 검색 기능들은 당연히 원문 출처 확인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어떤 메시지에서 이런 답변이 나왔는지를 바로 찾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이 네이버 웍스의 에이아이 스튜디오는 나만의 최적화된 에이아이 assistant를 만들 수 있다라는 기능인데요. 이 에이아이 assistant라는 거는 이제 그런 문서 파일이라든지 특정 그런 자료들 기반으로 해서 답변을 제공하는 봇 서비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런 서비스는 어, 제 개인의 업무를 관리하는 용도로 이제 어떤 파일들을 모아서 그 관련된 업무에 대한 답변을 할 수 있는 그런 에이전트를 만들어서 업무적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지만 어, 보통은 이 부서별로 그런 어, 쌓이는 그런 데이터들이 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통 저희 팀 같은 경우도 굉장히 저희 팀, 다른 부서에서 저희 팀으로 문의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럴 경우에 굉장히 좀 반복적으로 거기에 대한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제공하고 거기에 이제 피로감을 느끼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저희 팀이 가지고 있는 그런 업무 자료들, 그리고 이제 가지고 있는 업무 노하우들, 이런 부분들을 이 에이아이 assistant에 학습을 시켜서 그 assistant를 하나의 봇으로 다른 부서에 전사적으로 이제 관리를 하거나 아니면 특정 구성원에게 이제 공유를 해서 어, 나에게 물어보지 않더라도 어, 저희 팀이 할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업무에 대한 그런 내용들을 이 에이아이 assistant가 다른 부서에 문의를 하신 분에게 답변을 제공하는 형태로 어, 이제 업무 보조 용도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에이아이 assistant, 이런 RAG 검색 기반이라고 하죠. 이런 assistant 만드는 과정이 굉장히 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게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학습 데이터 설정에서 단순히 이제 파일들, 피디에프, 워드 이런 파일들을 업로드하는 것만으로 그 파일 기반으로 해서 답변을 제공하는 그런 나만의 그 봇을 만들 수 있는 굉장히 이제 쉬운 환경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어, 이렇게 네이버 웍스 서비스를 이용해서 공공기관에서 좀 느낄 수 있는 그런 도입 효과 관점, 그리고 어, 네이버 웍스가 제공하는 에이아이 기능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마지막으로 네이버 웍스 서비스를 이제 실제 도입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어, 파트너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오늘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비스를 처음 도입하시면은 당연히 이제 서비스에 대한 그 내용들도 컨설팅도 받아야 되고, 이후에 실제로 도입했을 때 뭐 구성원 등록이라든지 이후에 이제 시스템과의 연계, 그리고 이후에 이게 서비스 지원에 대한 부분, 어, 다양한 이 프로세스들이 어떤, 어, 혼자 진행할 수는 없, 없잖아요. 근데 이런 경우에는 저희 이제 네이버 웍스 전문 파트너를 통해서 밀착 케어가 가능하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도입 컨설팅부터 어, 처음에 이제 초기 세팅 지원, 그리고 서비스 교육, 실제 이제 구성원들이 잘 네이버 웍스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교육 서, 서비스와 이후에 씨에스와 기술 지원까지 모두 올인원으로 제공하는 프로그램이 이제 네이버 웍스의 파트너 프로그램입니다. 어, 이렇게 오늘 준비한 세션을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추가로 좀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오늘 설명회 마치고 나서 좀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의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도입 문의 채널이나 어, 클라우다이크 쪽으로 또 이제 어떤 네이버 웍스에 대한 모든 서비스를 지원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참고하셔서 이제 서비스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